짱구 같은 삶을 살아보고 싶어요.
나 울어. 이빨이 빠졌어요. 소녀 클리어.
Clever.
안녕, 클레버티비의 짱입니다.
시온입니다.
하린입니다.
나인입니다.
라임입니다. 안녕하세요. 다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별거 안 한 것 같은데 이천이십사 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 버린 것 같아요.
오늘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새해를 맞아
새해 첫 브이로그를 찍을 거예요.
새해에 무슨 일을 하는지 여러분들께 브이로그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재밌겠죠?
이천이십오 년에도 클둥 여러분들과 즐거운 한 해 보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뭐 하고 놀 거냐면요, 껌을 먹을 거예요. 또 할 때 껌 찔까. 콜라 맛. 음, 콜라 맛 아주 달달구리하고 so delicious. 첫 번째로 일단 닌텐도 모동숲을 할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백화점에 갈 겁니다. 거기 가서 여러 가지 재밌는 것들을 하고 집에 돌아올 겁니다.
일단 저의 올해 목표는요, 짱구 같은 삶을 살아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막 못 말리게 산다는 게 아니라
약간 지나간 일은 후회하지 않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걱정하면서 안 보내고 싶어요.
제가 먼저 오늘 새해 맞아서 해를 보러 갔다가 할머니 집에 갈 예정입니다. 지금이 몇 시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다섯 시 십칠 분입니다. 집 주변으로 제가 한번 해를 보러 나가려고 하는데요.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
엄마 아빠 커피를 타줄 겁니다. 전 착한 딸이에요. 원두 체크! 원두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엄마 거 완성! 이제 아빠 거. 아빠 거를 내릴 겁니다. 제가 아이랑 커피 장사를 오십 년을 해가지고 잘해요. 돼요? 오! 아빠 거 완성.
감사합니다.
Good. 오늘도 효녀 클리어.
여러분, 제가 플렉스 별마당 도서관에 왔는데요. 옆에 엄청나게 예쁜 트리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사주세요. 사주세요.
이렇게 귀여운데 안 산다고?
근데 갈갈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레전드. 뭐? 리액션을 배웠다. 다시 말해줘.
지금 너무 춥거든요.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데 추위를 뚫고 가고 있습니다. 새해라 그런지 날씨가 참 좋네요. <laughs> 추워. 여러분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제가 갑자기 이빨이 빠졌어요.
오늘의 할 일은요, 서울을 갈 건데요. 먼저 화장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케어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빼먹지 않는 에이에스엠알. 전요, 이번에는 일기를 쓰지 않을 거예요. 제가 원래 일월 일일 때마다 무조건 다이어리를 엄청 예쁜 걸 사가지고 이렇게 꾸몄거든요. 근데 일주일 안 가더라고요. 우리 클둥이 여러분들은 일월 일일날 뭐 하셨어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알았죠?
뭐 하시는 거죠? 여보세요? 뭐 하시는 거죠? 새해부터 이렇게 게임을 해도 되는 거야?
귀엽지?
저는 오늘 위키드라는 영화를 볼 겁니다. 지금 네, 월드 백화점에 왔습니다.
제가요, 해를 봤을까요, 여러분? 사실 못 봤어요. 대신, 해 대신 본 게 있어요. 바로 불꽃놀이를 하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 저 그리고 머리 했어요. 제가 머리 히메컷 했어요. 히메컷. 히메컷하고 층을 좀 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진짜 고민이 있어요. 제가요, 앞머리를 너무 자르고 싶거든요. 뭔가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모르겠어요. 저는 앞머리가 있는 게 나을까요? 없는 게 나을까요?
아무래도 알파카 인형이 너무 귀여워서 엄마한테 빨리 사달라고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을 갖고 왔습니다. 초콜릿을 먹으면서 클둥이 여러분과 한번 새해 목표를 한번 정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과연 새해 목표가 무엇인지 각자 두 개 이상씩 댓글로 적어주세요. 꼭 두 개 이상이어야 돼요, 여러분. 두 개 이상. 일단 제 새해 목표는 제가 이제 중학교 입학을 하니까 중학교 친구들 많이 사귀기, 그리고 전 동네 친구들하고 많이 놀 거예요. 전 동네 애들하고. <laughs> 중학교 때 되니까. 새해 목표 이렇게 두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키가 크도록 많이 노력할 거예요.
네, 그게 새해 목표 세 가지입니다. 아! 이렇게 보면 되니까 약간 슬픈 것 같은데 안 울어요, 여러분. 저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어야 되는데 이 역경을 울면 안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알았지, 자윤아? 네. 그래도 여러분들의 새해 목표는 무엇인가요? 제가 추측하기론 피어스를 지금보다 더 많이 사랑하기입니다. 맞나요?
네. 여러분, 이 또 새고 또 집에 있으니까 뒹굴뒹굴만 하게 되니까 조금 심심해가지고 한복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복 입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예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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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서
한국 전통 옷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이렇게 한복을 입었는데요. 아, 머리 좀 보여주세요.
기타를 한번 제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사랑을 칠 거예요. 여러분이 노래를 불러주세요. <laughs> 오늘의 오오티디 이렇게 따숩게 입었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뿅! 저는 요렇게럼 누워서 가고 있습니다.
아, 호주집업을 샀습니다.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진짜 커요. 지금 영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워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엄마가 드디어 알파카 인형을 사주신다네요. 아, 새해 선물이에요. <laughs> 사랑해요. 한 개만 살게요. 골라주세요. 뭐가 더 귀여워요? 예. 오케이, 결정.
너무 예쁘게 나와. 예쁘게 나와.
자, 저희 집은 끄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뭐냐면, 자, 오빠부터.
하나, 둘, 셋. 오, 아빠, 아빠. 하나, 둘, 셋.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응?
어,
오빠, 오빠. 오!
응. 있어요? 응.
귤을 맛있게 먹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귤을 얼려주셔야 돼요. 자, 소리 들어보세요.
샤베트처럼 사르륵 녹으면서 시원하고 맛있어요.
새해 목표를 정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에 가잖아요. 중학교에 가서 댄스부 들어가기 가능할까요, 여러분? 중학교 댄스부 로망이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돈 많이 모으기. 친구들이랑 놀면서 되게 돈을 많이 쓰거든요. 이번 연도에는 한번 아끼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표는 이렇게 두 가지예요, 여러분.
하나 더 잡을까?
네.
아, 내일 아, 오늘 안 들어간다고? 내일하고 모레.
음.
하면 수업 시간 외에는 괜찮나?
여러분, 드디어 새해 브이로그가 끝났습니다. 저는 집에서 뒹굴뒹굴하면서 푹 쉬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새해를 보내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퓨어스를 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나 울어.
지난 일은 걱정 마요 마. 다음이 더 중요하니까. 바라고 바라고 바랬던 만큼 우린 해낼 거니까. 틀릴까봐 걱정 마요 마. 실수해도 괜찮다니까. 원하고 원하고 원했던 만큼 후회는 마요 마.